이번엔 대장정격증 삼출성 중이염. 귀와 림프절 알아야 할 사항. 귓바퀴 앞 림프절은 귀 바로 앞에 위치한 림프절 그룹입니다. 이 림프절은 두피, 목 및 얼굴의 다양한 부분에서 오는 림프액을 걸러냅니다. 부은 림프절은 이와 같이 앞면에 얽혀있는 림프절, 그런데 귓바퀴 쪽에 또 턱선으로 림프절을 만져보니까 부었어. 부은 림프절은 외이도염, 외이의 발적, 귀의 막힘, 난청 또는 청력 상실, 귀 안쪽 가려움증, 귀의 분비물, 귀 안쪽 통증, 특히 귓볼을 만질 때 귀에서 머리, 목 또는 얼굴 측면으로 방사되는 통증, 목의 림프절 부종 등의 증상을 반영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귓바퀴 앞쪽이나 뒤쪽이나 턱선을 타고 만져보니까 콩알 같은 것이 만져져. 그러면 림프액 흐름이 제대로 원활하게 흐르질 못하고 고이게 된다. 고인 것을 반영하는 게 림프절 부종이다. 그렇다면 대장정격. 대장정격은 족삼리와 곡지의 N극면, 양곡과 양계혈에는 S극면을 부착합니다. 이와 같이 삼출성 중이염은 위정격, 삼초정격, 그리고 대장정격. 어린아이들 병원 치료는 병원 치료대로 받으세요. 그러나 근본적인 치료는 사암침이 한다. 사암침을 쓰면 나았습니다. 자석 네 개로 중이염, 다음 시간에는 급만성 중이염 함께 토론해 봅니다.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